안녕하세요. 주부바이블입니다. 이번 주제는 고구마입니다. 겨울이 되면 생각나는 간식이 바로 고구마일 텐데요. 현대인들이라면 고구마를 꼭 먹어야겠습니다. 하지만 모두에게 해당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 시작합니다. 미국 공익과학단체 CSPI에서는 최고의 건강식품 10가지 중 고구마를 1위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 고구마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최근 스마트폰을 자주 보다 보니 눈 건강이 악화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고구마가 의외로 눈 건강에 좋은 식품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의학 프로그램에서 안과 교수는 현대인의 피로한 눈을 맑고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식품으로 고구마를 소개했다고 하는데요. 고구마에는 눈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영양 성분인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눈 건강을 개선하고 피부와 뼈 등의 조직 건강, 근육 강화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A는 고구마 100g 기준 약 14,000IU나 함유돼 있다고 하네요. 고구마에 다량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의 전구물질로 체내 합성을 통해 비타민 A로 뒤바뀝니다. 그래서 비타민 A가 풍부하다고 잘 알려진 당근보다도 고구마가 더 높은 함량이 들어있는데요. 실제 아프리카에서는 어린 아이들의 실명을 방지하기 위해 대대적으로 고구마를 수확할 정도였다고 하니 그 효능 정말 대단합니다. 또 고구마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칼륨이 풍부한데 이 칼륨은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작용이 있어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고구마의 펙틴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분해하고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해서 콜레스테롤 함량 역시 낮춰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밖에도 고구마에는 노화를 억제하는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E가 풍부하며 폴리페놀계 화합물 클로로겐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이는 혈관 강화와 함께 혈관 내피세포의 손상을 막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혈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정말 고구마 효능이 대단한데요. 하지만 고구마 섭취를 주의하셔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시다면 군고구마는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서 피해 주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으셔서 만성 신부전증이 있거나 투석을 하고 있으신 분들은 섭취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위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고구마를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 외에도 고구마 섭취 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고구마와 같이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세 가지 식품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감입니다. 고구마의 당분과 감에 있는 탄닌 성분이 만나서 침전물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침전물은 소화가 되지 않는 불용성 덩어리이기 때문에 위장을 자극해 심하면 위출혈을 일으키며 위궤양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한 시니어분들은 고구마와 감을 함께 섭취하지 마시고 두 음식은 최소 5시간 이상 간격을 두어 섭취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고구마와 소고기는 소화에 필요한 위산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영양분 소화 흡수를 서로 방해합니다. 그래서 같이 섭취하는 것을 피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땅콩입니다. 땅콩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심혈관 질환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뇌세포 활성화와 기억력 향상에도 좋아 치매 예방에도 좋기 때문에 시니어분들은 꾸준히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두 식품은 전분이 풍부한 식품이라 같이 섭취할 경우 탄수화물 과다 섭취로 인해 내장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 땅콩과 고구마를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혈관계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에게 제일 좋은 섭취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앞서 클로로겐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클로로겐산 성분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고구마를 가열하지 마시고 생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구마 껍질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하니 생고구마를 깨끗이 씻어서 먹기 좋게 깍둑 썰기하고 입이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드시면 건강에 좋은 영양간식으로 이 또한 잘 늙어갈 수 있는 솔루션이 되겠네요. 오늘은 건강 대표 식품인 고구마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건강에 좋은 고구마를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섭취하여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잘 사는 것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잘 늙는 것이다 라고 조지 베일런트 교수가 말했습니다. 시니어 클래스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잘 늙어갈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를 위한 디지털 literacy 강의도 들으셔서 아주 편리한 디지털 세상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부바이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